그치? 그리고 나서 해동 천태종으로 교종이 아니요. 교종끼리 먼저 통합, 언니 대답도 해봐. 교종끼리 통합했지. 어느 절에서? 흥왕사. 선종까지 합쳤죠. 뭐? 국천사. 무슨 종? 천태종. 흥국이까지 나비까지 했는데 틀리면 그거는 16급 공무원 찾아봐야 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알겠어요? 또 특히 내 이런 말 하면은 내 겠지. 어차피 공부는 유전인자 95%거든. 90% 95%야. 수능 강의 해보면은 내가 그걸 너무 많이 느꼈거든. 내 캣죠 한번 이야기했는 것 같다. 지적인 능력 차이가 너무 크다고 공부에는. 다 아는 이야기야. 이제 성인들이니까. 이제 하지만 우리 국어 공무원 하는 수험들 안에서는 뭐고 비슷한 끼리 모였잖아. 하지만 비슷한 능력 모였다는 걸 내가 전제하지만 실제로는 안 그래. 왜요? 국어 공무원이 제일 낮은 급이다 보니까 13급, 14급 할 만해도 다 9급을 응시하려고 하니까 차이가 많죠. 그런데 오늘 내 카페 학교 후에 가면 너 진짜 용기가 되는 글이 많다. 아까 보니까 뭐 지방대 지 스스로 밝혔대. 진짜 듣보잡 지잡대 대학 나와서 공대 출신에 한국사를 해본 적도 없고 공부의 능력도 없는 애들이 많대. 스스로 그걸 밝히고 있어. 뭐 지금 내가 자기 대학 욕하는 건데 말 안 했으면 좋겠는데 싶은데 스스로 이 학교 올려놨어. 그게 역으로 그와 비슷한 한국사 완전 문맹자 수준에 있는 분들한테는 큰 희망이 되지 않습니까? 자연계 출신에다가 하지만 고득점 먹고 합격했습니다. 이거는 남 이야기가 아니고 합격한 사람들의 경험에서 나온 체득한 이야기잖아. 그래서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알아? 지적 능력 차이가 많대. 솔직히 내가 항상 초점 맞추는 거는 고수 되도록 만드는 맞추지만 단 내가 강조하고 늘 용기 주고 싶은 사람은 잘 못하는 사람한테 주고 싶다고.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 그 못하는 사람들 자극하고 걔들을 끌어올리려고 하는데 불구하고 걔들은 지한테 하는 이야기 모르는 거야. 스스로 뜨끔한 사람들은 항상 남보다 2배 3배 더 해야 된대. 아, 내가 생각해도 영어가 많이 부족하다. 국어도 참 못하는 것 같다. 행정법, 행정학은 정말 외계어 같다. 이런 분들 많습니다. 시작하면은. 하지만 그런 사람도 공무원 하려고 왔다면, apply 하기로 했다면은 또 합격하려고 하면은 답은 나와가 있거든. 뭐 보다 자기보다 더 국어 잘하고 영어 기초 실력 충분히 갖춘 애들, 토익 지금 저도 900점 나오는 애들 많지 않습니까? 이런 애들 이기려면 뭐 해야 되나? 남보다 2배 3배 더 노력하는 것밖에 없잖아. 이게 돈 옵니다. 깨달았으면 실천을 해야 되는데 남보다 공부하기 싫어 나태해지고, 얘들은 농담 아니고 빨리 내 중간에 이야기하지만 자가진단 잘했어. 나는 택도 아니다 싶은 사람 빨리 떠나가는 게 맞습니다. 내 카페에 아 오늘에서 공무원 그만둡니다라는 글이 가끔 올라와요. 하지만 절대 쌤 삭제 안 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좋은 선례가 됩니다. 읽는 사람들한테는. 공무원만이 다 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자가진단해야. 내가 처음에 있잖아. 노량진 진출할 때보다 더 잔인하게 이야기했거든. 공부 딱 해보면 아니면 빨리 빨리 그만둬. 그게 빨리 포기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길이야. 그 책이 있어. 포기 금지가 아니고 빨리 포기하는 사람이 빨리 인생에 성공하는 거야. 나도 내 자신의 능력을 아는 것이 27살 깨달았다. 내가 27살까지 내가 강사하고 남한테 가르칠지는 내가 상상을 못했다 사실은. 그런데 아르바이트 하려고 뭐 대학원 아르바이트 하려고 역사 강의를 시작했는데 아!
학생들이 너무 재밌다 하고 원장님도 와, 진학쌤 강의평가 정말 잘 나온다고. 그런 쌤이 이제 강사의 길을 가게 되는 거야. 27에 깨달은 거야. 그리고 다 깨달은 줄 아냐? 30살에 31살이가 2살 때 출판사 대표이사 되잖아. 32살 때 역시 학원 이사장이 되거든. 100명 있는 학원에. 나는 대단히 내가 똑똑한 줄 알았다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내가 정말 뭘 해도 다 성공한 것처럼 보였는데 웬걸 2년 만에 망하는 걸 보고 아하, 역시 내한테 잘하는 게 있고 못한 게 있구나. 내가 깨달았다. 근데 수업료가 너무 비쌌어요. 그 수업료 잘못 내 선택하는 때문에 씨발 내 폐가 망신한 뻔했다 하더나. 이거 진짜 회복 불가능 될 뻔했다니까. 빚더미 앉아가지고 그 순간에 선택 잘못해가지고 그 명예욕 때문에 그리고 깨닫고 난 뒤에 막 그로부터 오는 수업료가 너무 비싸가 고통도 컸다고. 그러다 다시 이제는 내가 다시 재기하는 길도 못 바뀌었다고 판단했겠니? 사업 아니야. 그러다 사업하면 됐잖아. 수학 출판에다 또 엎어졌거든. 그리고 결국은 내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강의구나 하는 것을 알고 노량진에 와서 바닥부터 팍팍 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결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한테 이제 요거는 이것밖에 없으니까 나는 강의밖에 없으니까 여기에 미쳐가 다른 강사보다 10배, 20배 노력을 했습니다. 아세요? 오늘도 쌤 교보문고 갔었거든. 오늘 내 건강검진 받았잖아. 아침에. 사실 좀 조마조마하면서 갔거든요. 몇 년 안 받아가지고. 그래서 건강 받았는데 건강한, 이제 뭐 일단 뭐 위내시경하고 또 뭐 하잖아. 작년에 못 받았던 이유가 내 동료 강사 자기 가족이 의사라 가지고, 의사가 환자를 죽이는 여리고까지 뭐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엑스레이 함부로 촬영하지 마라. MRI 그리고 CT 촬영 함부로 하지 마라. 그거 전부 방사선과거든. 그래서 건강검진 받더라도 꼭 필요한 건 내시경 정도, 그리고 초음파 정도, 혈액검사, 소변 대변 검사, 그리고 그런 거는 이제 하는데 뭐 방사선을 통과하는 건 어지간하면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해서 선생님 나도 개인적으로 그 말 믿고 2년 안 하다가 워낙 불안해가지고, 왜냐하면 쌤도 개인적으로 잠을 워낙 적게 자거든. 우리 사람 평균 수명 공무원 6시간, 7시간, 나는 평균 4시간, 5시간 자요. 건강에 안 좋죠. 식사도 너무 불규칙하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검진을 좀 불안해가지고 받았는데 오늘은 다행히도 이상이 없다 하더라고요. 원래 그래 건강이 끝나고 나면 쌤 매년 궁궐로 갑니다. 원래 건강 끝날 때면 내 카페에 보면 몇 년 동안 다 역사가 있어요. 가면은 창덕궁, 경복궁 갔다가 왕들한테 왕이들이시여 전한길이 왔습니다. 예, 다시 건강하다는데 인사로 왔습니다. 아, 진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디 갔느냐 하면은 교보에 갔었어요. 교보문고 갔다가 책 한번 쭉 둘러보고 서점관 어떻게 돌아가는지 쭉 둘러보고 그 다음에 서울을 한번 내려다보고 싶어가지고 북악산에 올라갔어요. 물론 차 몰고 이 더운데 어떻게 올라가나 시요. 그리고 북악산 그 꼭대기 팔각정이 있거든. 나중에 너도 알아놨다가 방 가봐. 남산타워도 좋고 올라 북악산 꼭대기 갔어. 그 쫙 서울 한번 내려다보니까 보고 또 호연지기도 좀 품고 내려왔는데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게 아니고 바로 교보문고에 가보니까 집사람한테 인증사진 찍어서 집사람 보냈거든. 교보 광화문 교보 우리나라 제일 큰 서점에 공무원 수험서 이래 판매하지 않습니까? 그게 메데라죠.
메인 판매대에 깔려있는 한 12종 정도 되거든. 그중에 내가 사진을 찍어서 보냈는데, 자, 당신 남편 다시 건강하대. 또 하는 신이 나에게 또 몇 년간 더 선한 영향 해서 살아라고 기회 준 것 같다. 그리고 교부 가서 사진 찍어 보냈는 게 그 매대에 깔린 책 중에서 당신 남편 책 몇 권인지 세어봐라. 5권이 매대에 4개 깔려. 전과목 합쳐가 국어 모 선생, 영어 모 선생, 그 나머지 다 내 거던데 그 깔리는 게 2.0 올인원, 학교선생 필기 노트, 그리고 포켓 암기 노트, 그리고 3.0 기출, 그리고 4.0이 깔려있더라. 5.0이 않고요. 그렇게 해서 6종, 5종인가 이렇게 4개 다 깔려있더라고요. 선생님 그 로비한 거 아니에요. 전혀 우리는 오프라인 서점에 로비하거나 뭐 직원한테 책 깔아달라는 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여러분들 아까 말한 대로 내가 말한 그 대상이 되는 수험생들은 전한길처럼 내가 학벌이 있나 인물이 있나 뭐 있나 강사 중에 성공할 조건을 보면은 한 번도 설명회나 오프라인 이런 데 있잖아. 종합반도 그렇고 수업 기회도 없었다. 초보 수험자 접근할 기회도 없었고, 그러면 그리고 강의 열면은 당연히 종합반 안 하니까 종합반 듣고 단과 가는데 심화 단과가 아니라 폐강됐다니까 처음에. 그게 내한테 전화위복이 됐어. 폐강되니까 뭐 어떡하냐? 그래서 그때부터 오프라인 수업이 없으니까 시간이 졸라 많잖아. 그래서 선생님 교재 개발에 올인한 거야. 그리고 오늘도 쭉 둘러보면서 그래 베스트셀러들 있지 않습니까? 그 책들 다들 뭐 조정래 선생도 그렇고 그분들 전부 베테랑들 아이가 평생을 그 외길을 걸어온 사람들이야. 1만 시간 이상을 다 본인의 일에 투자한 사람들이죠. 내 책도 그러면서 관뒀 내 진짜다. 그때 탁 뜬 생각에 그래 내 필기 노트도 그냥 뜬 게 아니죠. 19년 동안 이 한 길을 걸어왔다. 실제로 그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냥 나온 게 아니다. 그래서 나도 남들보다 진짜 2배, 3배, 4배, 몇 배를 미쳐서 이게 있다 보니까 여기 이런 오늘 이런 위치도 이러더라고. 그래서 너희도 잘 판단해가지고 현장분들은 뭐 다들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동영상 보시면 제가 모르지 않습니까? 불특정 다수니까 자가진단 잘해가지고 이 길로 가글라 하거들랑 남들보다 2배, 3배 더 열심히 해봐라 하고 아니다 싶은 판단이 들면 빨리 그만두고 다른 길로 가야 된다. 알겠어요? 어차피 얘는 공부로 승부해야 되거든. 면접관은 필기 합격자를 대상으로 면접 기회를 주지. 필기 합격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 그래서 어쨌든 자가 진단도 잘하고 그리고 이 길이다 싶을 때는 자기 모든 걸 내가 항상 똑같다. 미친 자가 되라. 성공하려면 두 번째는 긍정적으로 해라. 대신에 항상 감사하면서 알겠어? 그렇게 해라 하는 거죠. 자, 한 번 더 요것도 또 토노다. 알겠어요?